여러분 다시 5편 됐습니다. 네, 여기는 준서님의
여기 녹조지대입니다.
야, 4편 봐달라고 하면서 왜 5편이야 이게 또.
아, 맞다. 아, 여러분 5편이 아니라 4편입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원래 물이 잔뜩 있어요. 근데 여기 물이 들어갔는데 준서님이 피부병에 걸렸어요.
야, 이거 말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하여튼 이 물은 아주 더러운 겁니다. 이 물 아주 더러워. 여기 원래 물이 졸졸졸 고이면서 완전 예쁘던데. 저기에 강가 있잖아요. 거기로 가봐요.
근데 그 물이 엄청나게 들어와서 녹조가 생겼다는 이 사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laughs> 얘들아,
이제 다음 저쪽 강가로 가겠습니다.
얘들아, 이제 사람이 많아지고 있어. 좀 조용히 하고 사람 애들 소리, 애들 이런 게 아닌 척 이때.
야, 그냥 1학년 아닌 척해.
지성아, 넌 나랑.
나는 제일 앞서서
같이 다니자. 여기가 원래 물이 많았었습니다.
다 흩어져. 다 흩어져 있어.
알겠어. 우리는 강가를 보러 왔다.
여기는 물이 아직 있네.
여기 물이 저기 물이 마른 거예요. 마른 거예요. 겨울이라서 살짝 마른.
여기 물이 다 말랐네요.
좀 있으면 다시 물이 생길 거예요.
야, 나와! 여기 내가 할 거야, 나와!
<laughs>
여기는 근데 물이 그나마 있네요.
나와!
여기는 근데 아직 물이 있네요.
네.
다행히. 네.
여기가 가장 많이
그럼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제 언제까지 막고 있을 거야?
과연?
몇 시야 지금?
진짜 들어가야 된다. 과연 들어가줄까?
우리 이제
야, 씨, 남의 거 왜 봐? 야, 남의 거 사생활 보지 마!
너거 아니잖아.
<laughs>
나 원래 들어요.
예, 여러분 잠시만요. 여기에서 엔딩 찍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4편이고요. 1, 2, 3, 4, 1, 2, 3편 보시고 나서 4편 봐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1편에 찍었었던 세상에서 가장 긴 셀카봉을 촬영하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삼각지대를 펴야죠? 이제 삼각 펴야죠?
잠시만.
자, 이게 엔딩인가요, 구원님?
삼각지대 안 필 거야. 삼각지대 피지 마.
이게 어째서 세상에서 가장 긴 셀카봉이죠?
기다려봐. 그거 하지 마.
정확한 게 뭔가요?
<laughs> 안녕. 아, 들어와 볼게.
바이바이 짠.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바이바이,
착각.
파이팅!
찌!
아, 뭐야, 너무 커, 소리가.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야, 우리가 무슨 유튜브를 하는 것도 아니고 이상.
내가 유튜브 안 해.